미국의 이십오 퍼센트 관세 부과 해법이 있을까요? 어, 사실상 없습니다. 미국이 내달 일 일부터 미국산 제품에 대한 이십오 퍼센트 상호 관세 부과를 예고한 가운데 일본은 오천오백억 달러, 약 칠백오십오조 원 규모의 투자를 조건으로 자동차 관세를 십오 퍼센트로 낮추는 데 성공했습니다. 미국이 사실상 투자에 따른 관세 인하 공식을 제시한 셈인데 이에 우리 정부와 기업들이 미국 측 요구에 어떻게 대응할지가 초미의 관심사입니다. 한미 고위급 이 플러스 이 외교 통상협의가 돌연 무산된 것에 대해 일각에서는 미국이 한국 길들이기에 나선 것 아니냐는 관측마저 제기되고 있습니다. 당초 한국은 천억 달러, 약 백삼십칠조 원 규모의 투자 카드를 준비했던 것으로 알려졌으나 미국의, 아니, 일본의 거액의 투자 발표에 궤도 수정이 불가피할 것으로 읽혀집니다. 한국의 제안액은 일본의 오분의 일 수준에 불과하고 국가 경제 규모에 따라 상대적인 것을 고려한다면 국가 예산과 비교해 볼 때도 일본의 대미 투자 발표액은 일본 정부 연간 예산액 약 천팔십조 원의 칠십 퍼센트를 뛰어넘지만 한국은 연간 예산 육백칠십삼조의 이십 점 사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이 정도로는 미 트럼프 대통령과 행정부 협상 결렬이 될 수 있는 가장 큰 원인이기도 합니다. 일본의 사례를 참조한다면 최소한 한국의 연간 예산의 칠십 퍼센트 수준인 사백칠십조 원 정도의 어, 규모가 돼야 미국이 정해놓은 이십오 퍼센트 관세 부과를 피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지만 이에 더해 미국산 쌀 수입 확대와 삼십 개월령 초과 소고기 수입 허용도 제시해야 미국이 설정한 가이드라인을 넘길 수 있을 것으로 관측됩니다. 설령 미국이 사실상 정해놓은 가이드라인에 맞추는 조건을 한국이 제시한다고 하더라도 이번 관세 부과 협상은 쉽지 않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트럼프 미 대통령은 칠월 이십오일부터 이십구일까지 미국 재무상, 재무 상무장관을 동행해 스코틀랜드 골프장 휴가를 떠난 상태이고 칠월 삼십일, 삼십일일까지는 워싱턴으로 복귀하지만 복귀 직후부터 중국과 이유 등과 관세율 부과 문안 조정에 모든 일정과 인력을 투입하기로 계획하고 있기 때문에 이 시점에 한국이 미국과 협상을 타결